안녕하세요. 문구라니입니다. 오늘은 평소에 만년필에 관심이 있었지만 아직 만년필을 한 번도 사지 않으신 분들, 어떤 만년필을 사야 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 첫 만년필로서 어떤 게 좋을지를 추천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심자를 위한 만년필 가이드. 크게 고려할 점은 세 가지 정도라고 생각을 했어요. 일단 만년필의 브랜드나 어떤 게 좋은지 사람들이 막 말하는 걸 듣기보다는 펜샵 같은 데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거를 골라보셨으면 해요. 왜냐하면 만년필이라는 거 자체가 개인의 취향을 반영하는 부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는 약간은 사치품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보기에 좀 나의 개성을 표현하고 나를 좀 상징할 수 있는 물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만년필이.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마음에 딱 들고 언제나 이렇게 꺼냈을 때 기분 좋은 디자인이 첫 만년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첫 만년필을 최애로 꼽는 경우는 별로 없을 수 있어요. 왜냐면 <laughs> 만년필을 보통 안 사는 분은 있어도 한 자루만 사는 분은 별로 없거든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많이 늘렸다가 이렇게 줄여가지고 하나를 남기는 경우가 있을지 몰라도 처음부터 하나만 사고 안 사는 경우는 없을 것 같아요. 아마 여러 가지 만년필을 경험해보면서 최애가 생기는 거겠죠. 그래도 약간 우리는 시행착오를 좀 줄이고 싶잖아요. 비교적 좋은 만년필을 경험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첫 만년필로. 그래서 저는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걸 골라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내 눈에 예쁜 것, 그걸 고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산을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만년필의 가격대가 진짜 천차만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천장을 한번 뚫어버리면 <laughs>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는 게 만년필 가격이라 내가 첫 만년필에 이 정도는 투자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금액의 상한선이 있어야 그래도 그 안에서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어떤 필감을 좋아하는지, 예를 들어 나는 버터 필감 정말 부드럽게 나가는 걸 좋아한다.
아니면 조금 부드럽지만 사각사각하는 느낌을 원한다. 그러면 닙이 낭창낭창하게 연하게 휘는 걸 좋아한다. 혹은 닙이 단단해서 안정감이 있게 미끄러지는 걸 좋아한다. 뭔가 여러 가지의 기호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고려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글씨를 작고 얇게 쓰는지, 글씨를 크고 굵게 쓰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 세 가지 항목에 맞춰서 점점 좁혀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런 요소들을 감안해서 예산에서 10만원 이하의 만년필, 20만원 이하의 만년필, 30만원 이하의 만년필을 제가 갖고 있는 만년필 중에서 추천을 좀 드릴까 해요. 이거는 제가 최애라고 생각하고 있는 스크리보인데, 이거는 아마 제 채널을 보셨던 분들이면 아마 보셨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처음으로 드린 만년필이 아닌데 저는 이 만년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매일 쓰고 회사에도 들고 다니고 있어요. 이 상태로 들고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누가 최애가 뭐냐라고 하면은 저는 망설이지 않고 스크리보다 하고 이걸 보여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laughs> 올려놓고 말씀을 드렸고, 아까 요건에 맞는 것 중에 10만원 이하의 만년필을 추천드려 볼게요. 제가 10만원 이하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만년필은 이 카키모리 프로스트 라인 중에 모스 그린 만년필이에요. 물론 이 색깔을 꼭 사지 않으셔도 되는데 이 카키모리 프로스트 라인이 진짜 예쁘고 필기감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스틸 nib이거든요. 스테인리스 steel nib인데도 필감이 진짜 좋아요. 이렇게 트위스트 방식으로 여는 거고, 얘는 F촉이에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여는 만년필들은 닙마름이 심하지 않아요. 그래서 쓰면 바로 써지고 잉크 흐름도 좋으면서 사각사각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10만원 이하의 만년필을 구매하실 거라면 이 프로스트 라인 중에 하나를, 색깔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마음에 드신 색깔로 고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건 Fnib인데 Fnib, Mnib 이렇게 두 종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구매를 하면 이 컨버터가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잉크만 하나 사시면은 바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10만 이하는 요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것도 카키모리 만년필인데 좀 심플하고 슬림한 디자인을 좋아하신다면 이것도 괜찮아요. 이게 아까 그 프로스트 라인보다는 조금 비싼데 그래도 가격 차이가 크진 않습니다. 이건 정말 취향 차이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플라스틱은 아니니까 알루미늄이니까 살짝 아까 그 만년필보다는 무게가 있지만 가벼운 편이에요. 그래서 그냥 회사에서 전투용으로 쓰기 좋고, 얘는 푸시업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일명 뽕 따라고 하죠. 그냥 이렇게 뽕 따지는데 얘도 닙마름이 심하지 않습니다. 카키모리가 전반적으로 이 닙이 잘 마르질 않아요. 근데 전 필감이 이 프로스트 라인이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전 이쪽을 조금 더 추천드려요. 근데 시크하고 조금 슬림한 라인을 좋아하신다면 이것도 괜찮습니다. 클립이 있어가지고 꽂고 다니기도 좋아요. 얘는 클립이 없어가지고 좀 잘 구르거든요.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긴 한데 되게 예쁘고 정말 필감이 좋습니다. 그리고 20만원 이하로 그냥 바로 가볼게요. 20만원 이하는 금립을 고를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만년필은 이 플래티넘 센츄리 15,000 라인이랑요. 파이로트 커스텀 74 라인. 제가 파이로트는 74가 두 개 있거든요. 이거 하기 전에 하나 더 소개해야 돼요. 10만원 이하의 만년필 추천 하나 더 있어요. 얼마 전에 제가 트위스비 만년필을 드디어 사게 됐는데요. 이건 트위스비 에코 중에서 이 로즈 골드 라인이라서 그냥 에코보다는 약간 가격이 있어요. 8만원 정도 했는데 이게 대륙의 실수라고 <laughs> 대만 제품인데 그래서 약간 레트로한 그 디자인 감성이 있어요. 그렇긴 한데 얘는 피스톤 필러 방식이고 그리고 이 통 전체가 잉크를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잉크를 자주 갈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약간 만년필의 감성을 느껴보고 싶은데 이렇게 좀 투명한 거, 그리고 피스톤 필러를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까 소개해드렸던 카키모리는 다 컨버터 방식이거든요. 근데 얘는 피스톤 필러라 얘를 직접 잉크펜 꽂아가지고 이걸 돌려서, 주사기를 돌려서 잉크를 충전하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원래 그런 게 조금 고급 라인에서만 쓰고 있는데 이 트위스비는 진짜 가성비가 좋은 만년필이죠. 그래서 10만원 이하에서는 이 트위스비도 추천드립니다. 20만원 이하를 다시 가보겠습니다. 20만원 이하에서는 이 플래티넘 센츄리 15,000 그리고 파이로트 커스텀 74 이 두 가지 라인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 일본 브랜드죠. 일단 일본 브랜드는 유럽제에 비해서 조금 가늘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닙을 고르실 때도 유럽제랑 비교했을 때 한 단계 아래로 고르셔야 원하는 거를 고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일본 거는 이렇게 두 가지 라인을 추천드리고 싶고, 한 가지 더 추천드린다면 이 펠리칸 M200 라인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얘는 고시생의 만년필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진짜 고시생들한테 많이 쓰이는 만년필이래요. 저는 사실 <laughs> 학생 때는 만년필을 안 써봤기 때문에 몰랐는데 학생들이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도 피스톤 필러 방식이고 이 스테인리스 스틸 nib이에요. 그래서 얘가 약간 되게 슬림하거든요. 크기가. 얘보다는 그래도 뚠뚠하네요. 근데 되게 가볍고 그래서 손에 피로감이 없고 피스톤 필러 방식이라 잉크도 되게 많이 차고 진짜 부드러워요. 필기감이. 버터 필감이에요, 진짜. 그래서 스테인리스 스틸이라고 하지만 필감이 워낙 좋기 때문에 금nib이랑 큰 차이가 없고 또 가볍고, 그래서 이게 스틸 nib인데도 불구하고 10만원에서 20만원 사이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고, 이런 한정판은 20만원이 훌쩍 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잘 찾아보면은 10만원 후반대로 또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펠리칸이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펠리칸 M200을 검색하셔서 원하는 배럴 색깔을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플래티넘 센츄리는 약간 처음 금nib을 도전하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펜인데요. 일단 이 닙 사이즈가 진짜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얘가 한 16만원 정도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데 아마 가격이 오른다고 들었어요. 6월에 오른다고 했던 것 같아요. 아직 안 오른 것 같은데 여튼. 근데 이제 닙 크기를 비교해 보시면 얘 스크리보랑 비교했을 때 길이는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없고요. 이 넓이가 얘가 훨씬 넓죠. 그래서 이 만년필 볼 때 닙의 크기를 보는 이유는 그 닙이 클수록 뭔가 쓸 때 안정감이 있어서 필감이 되게 좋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닙이 큰 거를 선호하게 되는데, 그리고 그래서 약간 고급으로 올라갈수록 닙 크기가 커져요. 근데 얘는 이제 첫 금nib을 시도하는 한 10만원 후반대, 10만원 중반대라고 할 수 있겠네요. 16만원 정도면. 그 정도의 가격이고 14K 골드nib인데 이렇게 금nib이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되게 가성비가 좋은 그런 만년필로 알려져 있고 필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얘도 색상이 다양해요. 이렇게 금장인 애들은 15,000 라인이고, 여기가 이제 은장인 경우에, 실버인 경우에는 18,000이었던 것 같은데 약간 가격대가 더 있어요. 17만 8,000원, 18만원 그 사이인 것 같은데 그건 진짜 취향에 따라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남편한테 처음으로 만년필 선물해 준 게 이 만년필이에요. 저는 그냥 스틸 nib을 건너뛰고 바로 금nib으로 선물을 해줬어요. 아무래도 만년필은 간지템이고 <laughs> 남편은 검정색 만년필을 좋아하기 때문에 진짜 클래식한 걸로 이걸로 선물했어요. 그때 이게 언뜻 보면 약간 몽블랑이랑 닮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laughs> 지하철에서 이걸 꺼내가지고 막 필기를 하고 있으면 <laughs> 몽블랑 쓰는 줄 알고 다 쳐다본다는 거예요. 이게 몽블랑 146인데 보시면 별 차이가 없죠. <laughs> 그래서 조금 고급지고 클래식한 느낌 좋아한다 그러면 이거 진짜 강추드립니다. 플래티넘 센츄리 15,000. 별 차이 없죠. 그리고 파이로트에서도 그렇게 클래식한 라인을 냈는데 이제 이 커스텀 74 라인이에요. 저는 이렇게 까만 거랑 이렇게 살짝 투명한 라인 두 개를 갖고 있는데 닙은 C쪽이랑 EF쪽 이렇게 두 가지로 극단적인 닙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 필감과 닙의 크기는 아마 베스트펜이나 블루브렉 펜샵이나 펜카페 이런 오프라인 펜샵에 가셔가지고 한번 시필을 해보시면서 내가 이런 거를 좋아하는구나, 이런 느낌을 좋아하는구나를 찾아보시면서 고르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근데 일단 한 개를 사면 확 열리는 게 있어요. 하나를 사면 알게 되는 게 있어요, 진짜. 그래서 닙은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고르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되게 굵은 촉을 좋아해요. 근데 C촉은 또 너무 굵어가지고 의외로 잘 많이는 쓰지 않고 있거든요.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EF 촉은 또 너무 가늘어요. 제가 이걸 왜 샀냐면 제가 가끔 되게 세밀한 그림을 그리고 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게 세필을 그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얇은 닙을 샀어요. 원래 UEF라고 정말 하이텍시처럼 되게 얇게 나오는 만년필도 있는데 그것까지 가기에는 제가 너무 굵은 만년필을 좋아하다 보니까 무리일 것 같다 해가지고 일단 EF를 산 거였어요. 그래서 이거는 되게 시원시원하게 써줘서 그냥 쓰고 있으면 스트레스가 풀리고 그냥 막 낙서하고 싶을 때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얘는 정말 제가 되게 엄청 펜화를 디테일하게 세밀하게 그리고 싶을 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도에 따라서 또 결정하셔도 될 것 같아요. 워낙 이 파이로트 커스텀은 되게 다양한 닙이 있는 걸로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그 닙들을 한번 보시고 시필도 해보시면서 이게 마음에 드신다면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20만원 이하에서는 이 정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20만원 이상으로 간다면 제가 1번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이 파이로트의 캡리스 만년필이에요. 얘는 되게 극찬하시는 분들이 많은 모델인데 이게 만년필이니까 뚜껑을 이렇게 열거나 돌리거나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얘는 볼펜처럼 이렇게 딸깍 하면은 이렇게 작은 호도닙이 나옵니다. 귀엽죠? 약간 볼펜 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사무실에서 빠르게 뭔가 필기를 해야 된다거나 만년필 쓰는 걸 너무 티내고 싶지 않다, 그럴 때 되게 좋아요. 그래서 만약에 만년필은 쓰고 싶지만 회사에서 쓸 때 너무 주목받고 싶진 않아 라고 생각하신다면 이런 만년필 괜찮다고 생각해요. 이게 18K거든요. 근데 22만원? 21만 6천원? 요 정도 가격 선이에요. 그래서 18K 치고는 가격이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진짜 필감이 부드럽습니다. 특히 저는 M닙을 샀기 때문에 훨씬 진짜 부드럽게 나와요. 미끄러지는 느낌이에요. 이거는 길들이기 전에도 이랬어요. 이거 제가 제 생일 선물로 산 건데 <laughs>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 이건 보여주는 사람들마다 되게 괜찮다고 평을 많이 받았어요. 얘가 10만원 후반대에 캡리스 데시모라는 라인도 있거든요. 근데 데시모는 색상이 좀 다양하게 나와요. 그래서 이게 이 캡리스 라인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데시모도 한번 보시고, 조금 시크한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괜찮습니다. 얘가 조금 데시모보다 약간 무거워요. 근데 이건 또 무게가 있는 게 괜찮더라고요. 적응이 되면. 그리고 요게 클립이 여기에 있는 거를 조금 호불호가 갈리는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쓸 때 이게 걸리적거려서 못 쓰겠다는 느낌은 아니라서 그냥 뭔가 빨리 생각났을 때 팍 하고 열어서 확 쓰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편의성 측면에서. 그래서 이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조금 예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세일러 시키오리 프로기어 슬림 라인인데, 제 거는 사계절 중에 가을 만년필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MF촉 하나고요. 그 세일러 특유의 필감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저는 그럭저럭 괜찮아서 얘가 그냥 예뻐가지고 샀습니다. 굉장히 가볍고 작아서 되게 휴대하기도 좋고요. 이거 되게 감성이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좀 이렇게 작은 미도리 A7 같은 작은 노트에 옆에 이렇게 끼고 다니고 싶다. 나는 펜 파우치 이런 거 모르겠고 그냥 이렇게 간편하게 들고 다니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세일러의 랑꽁뜨레라는 만년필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제 남편하고 저하고 커플 만년필로 맞춘 건데, 이게 남편 거고 이게 제 거예요. 예쁘죠? 얘도 필감은 아까 저 가을이랑 비슷한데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얘가 조금 더 가격이 가을보단 나갔거든요. 30만원까지는 가지 않지만 얘가 20만원 후반대고 얘는 20만원 초반대예요. 근데 얘는 만약에 국내 펜샵에서 사면은 보증서를 주는데 그 해외 직구 아마존 재팬 이런 데서 사면 10만원 초반대에서도 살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20만원대라고 소개를 하는 거는 국내 펜샵 기준입니다. 얘네들은 색깔에 따라서 어떤 거는 아마존 재팬에서 10만원 후반대를 살 수 있고 요거는 그렇게 샀고요. 얘는 이제 국내 펜샵에서 이 색깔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국내 펜샵에서 샀더니 한 27만 8천원? 18만원? 이 정도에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20만원 후반대였어요. 그치만 몹시 이쁘다. 그래서 이렇게 미도리 A7에 딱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끼고 다니고 싶다 나는. 그렇다면 이 랑꽁뜨레도 추천드립니다. 얘도 MF 닙 하나만 있어요. 그래서 제가 20만원대까지는 30만원 이하까지 설명을 드렸네요. 그래서 한 요 안에서 한번 골라보시고 만약에 나는 더 투자할 수 있다, 한 방에 좋은 거로 가겠다 하면은 그때는 진짜 예산 생각하지 마시고 예쁜 거, 내 감성을 다 표현하는 만년필 여기 있다, 제가 눈에 너무 아른거려서 못 견디겠다 하는 거를 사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뭔가 만년필을 고르는데 좀 도움이 됐길 바라며 이만 마칠게요. 또 만나요. 안녕.